사자구도로 치러진 민주당 원내대표 보궐선거, 결선 투표까지 가는 접전 속에 삼선 한병도 의원이 선출됐습니다. 김병기 전 원내대표가 각종 의혹 속에 사퇴한 지 12일 만으로 한 원내대표는 약 4개월의 잔여 임기 동안 속도전을 강조했습니다.
일련의 혼란을 신속하게 수습하고 내란 종식, 검찰개혁, 사법개혁, 민생 개선에 시급히 나서겠습니다.
문재인 정부 정무수석 출신인 한 원내대표는 이재명 대표 시절 당 전략기획위원장, 대선 후보 시절 캠프 종합상황실장을 맡았지만 비교적 계파색이 옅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 최고위원 선거에선 친정청래계가 웃었습니다. 이성윤, 문정복 의원 2명이 당선돼 강득구 의원 당선에 그친 친이재명계를 눌렀습니다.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 대표의 리더십에 한층 힘이 실릴 거란 관측이 나옵니다. 지도부 재정비를 마친 민주당은 이제 당내 혼란 수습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. 당장 당 지도부는 오늘 김병기 전 원내대표에 사실상 자진 탈당을 요구했습니다.
이제는 지도부를 향한 제명 요구 움직임까지 임박해 있습니다. 애당의 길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해 보시기를 요청합니다.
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며 제명 가능성까지 시사했는데 당 윤리심판원은 이르면 내일 김 전 원내대표에 대한 징계 수위를 결정할 거로 보입니다. 정청래 대표는 지난해 12월 중앙위에서 정족수 부족으로 부결된 당원 1인 1표제도 즉각 재추진할 전망입니다.